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열 번째 밀냠 뉴스를 전달해드릴 밀크티냠입니다. 오늘도 티백이 여러분들께 한 달 동안 있었던 밀크티냠 방송 소식을 최대한 즐겁고 재미있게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자, 밀냠뉴스 시작합니다. 이번 밀냠뉴스는 제가 준비를 많이 하지 않은 관계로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날로 먹겠다는 말씀 드린다는 거. 자, 들어가자! <laughs> 그러면 구월에 있었던 밀크티냠 방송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이 밀크티냠 방송에 있어서 가장 큰 고민과 선택과 혼란과 어, 터닝 포인트라면 터닝 포인트인 뭐라 그러지? 좀 그런 한 달이었습니다. 왜냐면 구월에 되게 뭐가 많았어요. 일단은 이제 이날 구월 일일이죠? 이날 디엠프릭스 해체 분석기 같이 봤고요. 여기에 또 제가 출연을 했지 뭐예요? 그리고 이 일부터 사 일까지는 제가 쉬는 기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팔월을 이제 경기 디엠프릭스 중계를 열심히 하느라 에, 몸도 마음도 고생을, 제 멘탈적인 부분에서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이때는 밀크티냠 휴식 기간을 가졌었죠. <laughs> 사 승 이십육 패를 꼬라박을 거라고는 나도 여러분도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laughs> 나에게 주는 휴식 시간. 그리고 이제 요날이죠. 구월 오일에 너의 이름은을 같이 봤죠. 너의 이름은 같이 보기. 제 방송 인생이 바뀌게 된 어떻게 보면은 그 포인트가 되는 게 그 고민 상담소 갔을 때부터 좀 뭐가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팔월 말이었네요. 팔월 말에 홍은영님의 버쪽 상담소를 갔다 왔거든요. 맞아요. 좀 그때부터 제 생방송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 그래서 제 인생 처음으로 크루에 도전했던 게 이제 홍신소를 이때 아마 지원서를 썼을 거야. 근데 이제 팬가입 안 하고 지원서 작성했다고 이제 서류 탈락. <laughs> 팬가입 안 하고 이제 작성했다가 서류 탈락 시원하게 했고요. 음, 내가 구월 칠일에 귀인 플레이 했고, 아, 구월 십일일에 지력사무소 면접을 봤습니다. 고래상사를 마지막으로 제가 지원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내 인생에서 크루는 이게 마지막이다. 왜냐? 아니다 싶었어, 뭔가. 그래, 내가 나의 부족함이 있으니 이 부족함을 채우고 난 다음에 다시 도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지원하지 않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죠. 그게 이제 고래상사였는데, 고래상사 면접 언제 봤지 우리? 지력 다음날, 그쵸? 지력사무소 떨어지고 지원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아, 근데 내가 왜 떨어졌는지를 너무 명확히 잘 아는데 이걸 또 지원하는 게 맞을까? 라는 생각이 좀 컸습니다. 누가 봐도 투잡에 낮 시간대 방송을 하지 못하는 new girl. 아, 이거는 어딘가의 크루에 소속되기에는 정말 쉽지 않은 것들을 갖고 있는 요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안 되지 않을까? 근데 그래도 한번 그래, 사나이 상여자 밀크티냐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베야 되지 않겠나? 마지막으로 도전을 해보자! 하고 고래상사에 지원을 했고 다행히도 고래상사 인턴이 되었습니다. 아, 이때 인턴 발표됐을 때 처음에는 정규직만 딱 발표 끝나고 아, 어떡해 나 떨어졌나봐. 티백이들 이 늦은 시간까지 나 면접 본 거 결과 같이 봐준다고 기다려주고 응원해주고 했는데 어떡해 티백이들 볼 면목이 없어. 나 어쩜 좋아 했는데 다행히도 이제 또 인턴으로 합격을 해서 십삼 일부터 고래상사 밀크티냠 인턴 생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래상사 들어오고 난 다음에 첫 합방이 이날이었던 것 같아요. 구월 십오일. 이때 이제 브이알챗에서 다 같이 만났죠? 이제 간단하게 이것저것 얘기하고 브이알챗에서, 그리고 이날이 그날 그 후열로 그 뭐죠? 캐치마인드인가? 그거 게임했다가 폭력적인 캐치마인드. <laughs> 너무나도 폭력적인 그림들과 너무나도 폭력적이었던 이야기 이어가기가 이제 예, 예. 이게 무슨 소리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사장님 유튜브 <laughs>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조금 이제 이때는 사실 제가 적응을 못해가지고 말도 많이 못하고 이게 저는 솔직히 모두가 다 초면인 입장이어서 다른 분들도 그랬겠지만 뭔가 어느 타이밍에 어느 정도로 내가 이거 멘트를 치고 들어가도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좀 걱정 아닌 걱정을 하며 말을 많이 못했던 게 되게 아쉬웠던 첫 합방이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하면 더 말 많. 그래서 이날 다시 보기를 한 거짓말 안 하고 한 열 번 넘게 본 것 같아. 내가 너무 아쉬워서 아 이거 이럴 때 조금 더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 이때 내가 좀만 더 이렇게 할 거 하고 음, 음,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첫 합방이었고, 십팔 일에 배그 연습했다. 이날은 이제 배그 연습하고 배그 대회 십구 일에 말랑컵이 있어서 제가 배그 말랑컵을 또 들어갔죠. 말랑컵 배그 대회. 아쉽게도 순위권에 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나름 저 혼자 삼 킬인가 이 킬인가 해서 조금 늘은 저의 배그 실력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휴먼 포플립 언제 했더라? 와, 십육 일이었다. 와, 이날이었네. <laughs> 원래 이날이 휴방인데 예, 사장님이 부르셔가지고 빠르게 달려갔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 멤버로 게임 또 하고 싶어요. 재밌을 것 같아. 우리 휴플플 타는 영상 봤는데 내 우울증 치료제야. <laughs> 웃음이 끊임없이 나와요. 와, 어쩜 그렇게 재밌어? 저는 이제 지수씨에게 벽 한번 느끼면서 아, 방송이란 저렇게 하는 거구나. 와, 아하, 나 밀크티냠? 이래서 내가 인턴이구나. 아직 내가 인턴인 데 이유가 있다를 깨달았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요렇게 지나갔고 구월에는 또 뭐 있었지? 구월 달에? 이날 스즈메의 문단속 같이 봤고 스즈메의 문단속. 아마 이때 언저리 때 죽기빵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죽기빵이라는 거 솔직히 저 단어의 뜻을 몰랐었어요. 아예 단어 뜻을 몰랐는데 아, 해 뜰 때까지 방송하는 게 죽기빵이더라고요. 죽기 전엔 아무도 못 나가는 이제 그런 의미였나 봐요. <laughs> 몰랐어. 고래상사 하면서 배운 게 많아. 제가 이제 다음날 출근을 하다 보니까 평일에는 좀 죽기빵을 많이 참여를 못했지만 그래도 좀 토요일이나 이럴 때는 좀 많이 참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이제 대망의 고래상사 회식이 있었죠? 준코 회식. 진짜 고래상사 모든 인원이 다 모이는 첫 합방. 준코 맵을 또 따로 만들어가지고 회식을 했었는데 이때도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이때까지도 제가 좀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불러보는 게 정말 <laughs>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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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익숙치 않은 일이다 보니까 좀 부족한 점이 많았고 또 마이크가 터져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이나 이런 게 좀 많이 아쉽지 않았나. 근데 마이크는 제가 지금 구매를 또 새로 했기 때문에 곧 새 마이크로 방송하면 더 이상 터지는 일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이제 자이 선배가 찍어준 내 사진. <laughs> 이날 노래도 부르고 다른 분들이랑 대화도 많이 하고 이제 마지막에 구스구스 덕까지 되게 재밌게 즐겼던 기억이 있는데 요것도 나중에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구월 이십사일에 제가 이제 바삭 팝콘 팔았던 바삭 팝콘 그리고 밀크티냠 콜라보 했던, 아휴 마이크 계속 치네, 미안합니다. 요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있나? 뭐가? 아, 구월 이십육일에 제 첫 마크죠? 숲에서의 고래 초밥 서버 또 참여를 했네요. 이때 이제 제가 고래상사 대표 왕 초밥이 되어버렸죠. 에헴. <laughs> 에헴, 음, 왕초밥. 그리고 이제 별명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저 때 이제 쿠로미라는 별명을 얻게 됐는데 <laughs> 어쩌다 쿠로미가 되어버린 것인가에 대하여 저랑 이제 송이랑 쿠로미, 멜로디 그리고 마레니가 이제 퐁퐁 푸린이라고 하지만 난 퐁퐁 부인이 더 잘 어울린 것 같은 <laughs> 퐁퐁 푸린보다는 퐁퐁 부인이 뭔가 조금 더 어감이 그냥 재밌는 네, 그런 별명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이제 이십팔 일에 엘씨케이 같이 봤죠. 엘씨케이 결승전이랑, 그리고 이날 디엠프릭스 펍지팀이 피더블유에스 우승하는 걸 또 같이 봤습니다. 네, 요렇게 하고, 그리고 이십구 일에 유튜브 생방송을 또 진행을 했죠. 유튜브 진행했고, 삼십 일은 제가 원래 휴방이어가지고 쉬었고, 원래는 이날도 컨텐츠를 하려고 했는데 아마 제가 일 일을 못했지 않았나 싶은, 어, 이날 알러지 와서 쉬었죠. 이렇게 보면은 구월에 진짜 바삐 살긴 했네요, 여러분. 와, 진짜 고래, 거의 고래상사로 시작해서 고래상사로 끝나는 구월이었다. <laughs> 십삼 일부터 진짜 고래상사로, 와, 많이 살기, 바삐 살긴 했다. 디엠프릭스 경기가 없어서 되게 뭘 하고 살아야 되나, 좀 재밌는 게 뭐가 없을까, 뭘 해야 될까 고민 많이 했는데, 그래도 고래상사 인턴 되고 아주 다행히 또 행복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정직원 전환은요? 자, 딱 삼십 일까지가 고래상사 인턴이었죠? 자, 이제 대망의 시월 일일! 네, 요때부터 정직원이 됐습니다. 이번 달도 아주 바쁘죠? <laughs> 이번 달은 좀 같이 보는 시네티가 많아서 어, 좀 밀냠 극장이 펼쳐질 예정이라는 점, 시네티 일정은 미리 넣어놨는데요. 이제 시월 팔일 귀멸의 칼날 일 기, 구 일까지 이 기까지 다 볼 예정이고요. 시월 십일일에 늑대소년 같이 볼 거고요. 시월 십팔일에 귀멸의 칼날 삼 기 같이 볼 거고요. 시월 이십오일에 사 기 같이 볼 거고요. 이십팔일은 아저씨까지 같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네티가 있고 지금이 시월 오일인데 내일이죠. 시월 육일부터 다이아 서버를 들어가서 다이아를 캘 예정인데요. 다이아 서버는 정해진 다이아 개수 다, 다, 다 캘 때까지 탈출 못하는 서버고 실패하면 벌칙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벌칙으로 이제 네즈코 코스프레에 반캠을 걸어둔 상태입니다. 밀크티냠이 네즈코 코스프레 하는 거 보고 싶으신 분들은 생방송 오셔서 방해하시거나 어, 아니면 제가 다이아 캐시는, 캐는 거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추석 연휴 남은 기간 동안 방송은 화요일은 휴방이거나 늦게 올 거고 수요일에는 요거 이제 다이아 서버 마지막 하면서 귀멸의 칼날 정중할 거고 이제 구일에 고래상사분들 마병대가 끝나서 음, 마병대 끝나고 오시는 고래상사분들 기다리지 않을까 싶고요. 십일은 지금 휴방을 할까 말까 아직 고민 중이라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외에 또 음, 일정이 있나 봤는데 아직은 뭐 크게 정해진 일정이 없어서 매주 올라가는 일정표나 아니면은 카페 또는 디스코드 그리고 방송국 공지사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월은 거의 시네티의 달이네요. <laughs> 이렇게 오늘의 밀냠 뉴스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짜잔! 뉴스 끝! 변동의 시기. 밀크티냠 방송에도 변동이, 유튜브에도 변동이, 이것저것 변동이 많은 시기인데 더 재밌는 방송 하려고 한다는 목표는 변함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즐겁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밀냠 뉴스는 여기까지. 끝!